아, 잠시만요.
아, 채팅 칠 때 시프트가 풀려서.
여기 계신다.
<laughs>
아까 전에 여기 계셨나?
아, 네, 여기 밑에 땅이 파져 있어가지고 들어가서 듣고 있어. <laughs>
근데 집을 꽤 올리셨네요?
아, 네, 지금 한 5층까지 올리려고 아이디어를 생각 중이었습니다.
5층까지?
네.
혹시 햇빛을 싫어하세요?
<laughs> 아, 그 컨셉이
아.
아직 짓는 중이에요.
오호라. 아, 그리고 제가 소문을 들었는데 저기 있는 마탑을 보고 감명을 꽤 받으셨다고.
네. 아,
저거를 감명받아서 여기도 약간 이렇게 좀 높게.
어, 네네네네네네.
근데 이제 저도 이제 제보를 받고 왔거든요, 사실은.
에?
나나야 조졌어, 집값 내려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<laughs> 집값이 내려가, 아.
네, 막 그때는 1층밖에 없었어가지고. 아니, 괜찮은데요?
맞아요, 맞아요. 지금 올라가면은 괜찮아질 거예요. 지금 아직 그걸 짓는 단계라서.
그죠, 그죠? 오, 알겠습니다. 뭔가 나중에 애들 다 데리고 올게요, 그러면.
아, 어, 네. <laughs> 다면은 좀 많은데.
어? 아니, 아니, 어라?
<laughs> 아, 어, 아, 으아. 인원수를 정해야겠다. 한 최대 5명까지만.
아, 인원수를 5명까지만?
<laughs> 최대
아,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네.
아, 같이 모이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
예. 아, 이미 한번 좀 여러 명에서 본 적이 있으세요?
아, 며칠 전에 만났는데, 대화의 주제가 신체 부위, 특정 신체 부위에만 집중이 되더라고요.
주제가.
그래서.
아.
<laughs> 그래서 좀 피곤해가지고, 이게 인원이 좀 적게 모이면 괜찮나 싶어서.
<laughs> 네? 근데 후야님은 별로 그걸로 당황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나요?
에? <laughs> 그게 무슨.
아, 근데 확실히 조금 맵기는 해요.
아, 좀 많이 매워서.
이제 후야님 들어오시자마자 몇 명이었어요?
처음에 2분이셨다가 3분 됐다가 4분 됐다 5분 됐다 6분 정도 됐었나?
한 6명에서 갑자기 다 이렇게 우르르 와가지고 이제 그런 신체 부위 토크를 막 이렇게 다 둘러싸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, 그죠?
아, 아, 그쵸, 그쵸. 네. 아, 사장님이 주도를 하시더라고요, 사장님이.
<laughs> 무섭긴 하겠네. 사장님이 계셨어요?
네, 사장님이 주도하시던데요.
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
아, 나나님은 좀 익숙해지신 쪽인가요? 이제 그냥 에휴 하고 그냥 그 정도구나 하는.
큰 거보단 작은 게 더 놀림을 많이 받긴 하죠.
<laughs> 그게 무슨.
아.
<laughs>
아. <laughs> 아 혹시 모이면 자주 그런 주제로 흘러가나요?
그거는 몰라요. 근데 안 나올 거라는 이야기는 못 해요, 솔직히.
아 그렇구나.
약간 그 멤버들이랑 더 가깝게 지내고 싶으면은 이제 낚시터를 자주 가시면 되는데 멤버들한테 그런 소리를 듣기 싫으면은 낚시터를 안 가면 돼요.
어. 예. 어유 이런.
<laughs>
<laughs> 그 뭐 약간 탈출법이라든지 방어하는 그런 거 없나요?
탈출법이라든지 약간 예방을 할 수 있는 건 낚시터에 안 가면 돼요. <laughs>
아 <laughs> 이게 뭐야. 아니 아 한 번 끼면은 그냥 그게 안 되는군요, 그게.
<laughs> 아무래도 예.
아 그럼 나나님도 막 사이즈 막 "뭐야?"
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.
막 이런 거 막 물어보고 막 그
후야님 별거 아니었네.
예? 그건 많이 <laughs> 잠깐만요.
아이, 별거 아니었네.